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월요일입니다. 방콕은요, 이런 태양이 저를 맞이하고 있어요. 짠짠짠짠짠짠. 어허허허허. 네, 여러분, 우리가 그냥 아 막연하게 세상은 참 아름답다 이러지 마시고 진짜 아름다운 이 태양을 보면서 감격해 주세요. 방콕의 태양은 이렇게나 아름답습니다. 저는 늘 강해지고 싶다는 생각을 해요. 그 강해진다는 게 뭐 일반적으로 말하면 뭐 유에프씨에서 뭐 파이터 뭐 이런 거 말고요. 정말로 강한 사람이 되고 싶다는 건 늘 어떻게 보면 여유가 있고 그러면서도 또 용서할 수 있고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런 강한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은 늘 무언가를 시작하는 사람이고요. 그리고 또 타인의 감정에 대해서 내가 할 수 없는 부분들에선 과감하게 포기하는 사람들이더라고요. 끝까지 뭔가 타인의 감정까지도 내가 어떻게 너 이럴 수 있어 막 이런 식으로 분노하거나, 아니면 왜 나처럼 생각하지 않지라고 생각하면 끝도 없어요. 근데 아니야, 저 사람은 나랑 달라. 그렇기 때문에 난 저 사람의 감정을 바꿀 수 없으니까 그냥 내가 이 선에서는 이제 그만 물러나자 이러면서 깨끗하게 그 사람의 감정에서 멀어지는 거. 그런 사람들이 결국에는 굉장히 강하고 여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요, 타인의 감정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없는 게 없다는 걸 인정하면서 저 스스로 빨리 자유로워지자고요. 그래서 강해져요. 이천이십삼 년은 강해지는 거예요. 약속. <laughs> 이미 좋은 하루.